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순절 영적 여정 사십 일간의 비아돌로로사 삼십사 일째 날입니다. 오늘의 말씀 통독, 말씀 일기, 그리고 오늘의 매일 예배를 통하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생명의 길, 은혜의 길, 행복의 길, 비아돌로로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 드릴 때 어제 드렸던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우리 다시 찬양 드리겠는데요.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이런 믿음의 각오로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육 절입니다. 사십칠 절을 제가 먼저 읽고요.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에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유다가 왔다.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이 보낸 무리가 칼과 몽둥이를 들고 그와 함께 하였다. 그런데 예수를 넘겨줄 자가 그들에게 암호를 정하여 주기를 내가 입을 맞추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니 그를 잡으시오 하고 말해놓았다. 유다가 곧바로 예수께 다가가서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하고 말하고 그에게 입을 맞추었다. 예수께서 그에게 친구여 무엇하러 여기에 왔느냐 하고 말씀하시니 그들이 다가와서 예수께 손을 대어 붙잡았다. 그때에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손을 뻗쳐 자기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내리쳐서 그 귀를 잘랐다. 그때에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칼을 칼집에 도로 꽂아라. 칼을 쓰는 사람은 모두 칼로 망한다. 너희는 내가 나의 아버지께 당장에 열두 군단 이상의 천사들을 내 곁에 세워주시기를 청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느냐. 그러나 그렇게 되면 이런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고 한 성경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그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강도에게 하듯이 칼과 몽둥이를 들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서 가르치고 있었건만 너희는 내게 손을 대지 않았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을 이렇게 되게 하신 것은 예언자의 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그때의 제자들은 모두 예수를 버리고 달아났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할 교훈을 마음에 간직하기를 원합니다. 첫째, 묵묵히 잡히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신 것은 수동적인 무력함이 아니라 도리어 능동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신 일입니다. 우리가 이미 읽은 대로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혹여나 백성들이 민란을 일으킬까봐 가급적이면 유월절, 무교절 명절 시즌에는 예수님을 잡을 계획이 처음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가 갑작스럽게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바람에 계획을 바꾸어서 부랴부랴 예수님을 잡으러 나온 것입니다. 칼과 몽둥이를 들고 무리가 예수님을 잡으러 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는 대적들은 분주히 움직이며 그들의 계획을 차근차근히 실현해 나가고 있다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은 삼십에 예수님을 넘기기로 한 가룟 유다도 미리 짜놓은 서로의 약속대로 배반의 입맞춤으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려줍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자기들이 서로 짜 맞춘 대로 서로 계획을 세운 대로 음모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였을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던 사람들을 눈에 보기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던 예수님이 너무나 허무하게 잡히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니 무슨 하나님이 이렇게 나약한가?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이루고자 하시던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실패하고 마는가라는 좌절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의 예수님의 사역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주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자기들이 아무리 유월절에는 예수님을 죽이지 말자라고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의 계획 앞에는 그 모든 소용도, 그 모든 계획도 마음도 소용이 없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이런저런 일을 꾸며도 그러나 하나님의 일하심을 결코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의 뜻과 계획을 따라 예수님을 팔아넘겨 이익을 본다라고 생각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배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둘째, 우리 자신의 칼을 함부로 휘둘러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붙잡히시는 급박한 일이 일어나자 예수님의 제자 중 어떤 사람이, 다른 성경에서는 이 사람이 베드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수하 중 한 사람, 즉 말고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그의 말고라고 하는 사람을 칼로 내리쳤는데 말고의 귀를 베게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떨어진 귀를 주어서 다시 붙여줍니다. 그리고 칼을 쓰는 사람은 칼로 망한다라고 베드로를 따끔하게 혼을 내십니다.
베드로가 생각했을 때는, 아니 우리 자신들이 생각을 하더라도 예수님을 당연히 도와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런 베드로의 행동은 당연한 것이고 의리 있는 행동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함부로 칼을 쓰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함부로 너희의 생각, 칼과 같은 너희의 판단, 힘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돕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야 라고 판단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왜 예수님이 잡히시는지, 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는지 그는 한 번도 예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계획에서 생각해 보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 의리가 있고 맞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인간적으로 생각만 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인간적인 생각은 멋있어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에 있어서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할 때 우리의 칼을 함부로 휘둘러서는 안 됩니다. 내가 휘두를 수 있는 칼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입니다. 지금 내가 칼을 휘두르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가 아닌가 하는 것을 분별할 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셋째, 그래서 칼보다 중요하고 소중한 것은 하나님의 뜻과 방법에 철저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흔히들 펜은 칼보다 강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칼보다 정말로 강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가 나의 아버지께 당장의 열두 군단 이상의 천사들을 내 곁에 세워주시기를 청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느냐. 그러나 그렇게 되면 이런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고 한 성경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권능은 손에 칼과 몽둥이를 든 무리의 힘과는 비교할 수 없이 큽니다. 예수님이 지금 잡히시는 것은 사람들이 볼 때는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잡히는 것으로 보였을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예수님은 원하시면 지금 당장이라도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해서 열두 군단도 더 되는 하늘 군대, 천사 군대를 동원하여 다 쓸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럴 필요도 없이 예수님이 그냥 손가락 하나만 튕겨도 다 쓸어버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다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해 예언하시고 약속하신 성경 말씀을 다 이루기 위함인 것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 날마다 가르치실 때에는 잡지 않다가 강도를 잡는 것처럼 칼과 몽둥이를 들고 야밤에 급습하도록 내버려 둔 것. 사람이 볼 때는 사람들의 다 자기들의 작전의 완벽한 승리라고 스스로 생각했겠지만은 그러나 실제로는 무엇입니까? 선지자의 말을 이루, 말씀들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고 예수님의 순종이었던 것이죠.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예수님께서 예고하셨던 것처럼 다 도망을 치고 맙니다. 예수님은 홀로 고난의 십자가의 길을 향하여 나아가십니다. 순종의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십니다. 죄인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힘은 하늘 군대의 힘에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군중의 힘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제자들의 그러한 어떤 칼의 힘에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한 사람, 예수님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이르는 철저한 순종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칼을 거두게 하시고 순순히 붙잡히시는 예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능력과 힘은 사람이 강하다라고 칭송하는 칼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많은 사람이 어떻게든 더 많이 얻어보려고 하는 인간의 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보기에는 나약하고 무기력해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철저히 순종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런 결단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것은 예수님을 닮은 온전한 순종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기를, 또 그렇게 결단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제 헌신의 찬양과 더불어 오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헌신의 기도와 중보의 기도를 드리도록 합시다. 감사할 것은 감사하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며 헌신하고 결단할 것은 헌신하고 결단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실 때 박정은 집사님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키모 치료를 잘 받을 수 있도록, 또 키모 치료만으로도 치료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많이 편찮으신 우리 박윤경 전도사님을 위하여서도 주님께서 그 여종을 다시 세우시고 일으키시고 고치시고 치유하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계자 전도사님, 이두상 집사님, 김윤호 아기를 위하여서도 주님께서 긍휼과 새 힘을 주시고 고쳐주소서라고 계속 사랑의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특별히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과 가정, 또 직장과 일터, 교회를 깨끗하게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소서, 지켜주소서라고 우리 함께 중보 기도합시다. 여러분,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함으로써 하늘 평안을 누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세상 등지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세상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어떠한 시련이 와도 수많은 유혹 속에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 나 붙들리라. 세상이 이해 못하고 우리를 조롱하여도 신실하신 주님 약속만 붙들리라. 결코 물러서지 않으리.